선교사로 부르심을 받았을 때 싱글이었고 지금까지 계속 싱글 선교사로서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데, 제가 GMTC에서 싱글 세미나도 여러 번 하고 <laughs> 있습니다. 10년 동안. 그래서 여러 이제 싱글로 헌신한 그런 선교사들을 대상으로 제가 세미나도 하고 하는데, 사실 장점과 또 어려운 점이 있어요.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을 통틀어서 한마디로 얘기하면 정말 싱글로 선교사로 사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이고 얼마나 많은 영향을 끼칠 수 있는가 하는 것을 제가 경험으로 이제 알고 있습니다. 장점은요, 사실 어마어마하게 많이 있어요. 첫 번째는 시간을 많이 할애를 할 수가 있어요. 가자마자 언어에 집중할 수 있고요. 또 가정의 남편이나 또는 아내나 또는 자녀들로 인해서 많이 또 소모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을 활용해서 언어도 배우고 또 현지인들을 만나서 많은 그 친한 그 관계를 맺고 또 많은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굉장히 큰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싱글로서 있기 때문에 좀 더 연구도 하고 또 전문성을 키울 수 있는 그런 또 가능성도 많이 있습니다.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개인전도 많이 해봤어요. 그런데 청년들도 만나서 해보고 또 주부들을 만나서 이야기를 들어보면 그냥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단순하게 어떤 전도지를 가지고도 짧게 말할 수 있지만 그들의 스토리를 듣고 또 그들의 이야기를 듣다 보면은 거기서 하나님께서 정말 그들의 눈물도 닦아줄 수 있고 그들의 상황을 깊이 이해하면서 복음을 깊이 전할 수 있는, 그리고 또 양육도 정말 깊이 할 수 있는 그런 시간과 또 관계 형성에 굉장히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동도 자유롭고요. 또 매이는 게 없기 때문에 저는 삿포로도 가고 또 하나님께서 또 서울에서 유학생 사역할 때 또 그렇게도 하고 또 주님께서 또 오늘은 좀 멀리 갈까 그리고 또 북경에도 가보고 또 다시 또 여기 와서 또 사역을 지금 선교사 훈련 사역을 하고 있는데, 정말 이렇게 매이지 않기 때문에 주님의 뜻에 곧바로 이제 달려갈 수 있는 또 몰입할 수 있는 그런 큰 장점이 있습니다. 또 한편으로 어려운 점도 있지요. 사실 어려운 점을 부각하면 또 굉장히 크게 보일 수도 있는데, 첫 번째 어려움이 있다면 혼자서 이것을 다 감당해야 된다는 거예요. 어떤 결정도 또 어떤 일도 정말 혼자서 결정하고 또 이것이 맞는지 틀리는지 고민하고 이럴 때도 참 많이 있고, 그럴 때 굉장히 외로움을 느낄 수가 있죠. 사실 뭐 부부들도 사실은 뭐 살다 보면 우리도 외로워 이렇게 말을 하는데 싱글들의 외로움에 비교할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정말 깊은 외로움, 정말 멀리 한국을 떠나서 사역할 때 그렇게 정말 내가 이방인이구나 그런 걸 느낄 때 더 이제 깊은 외로움을 느낄 수가 있는데, 사실 저도 이제 그런 적이 있어요. 너무 힘들고 어렵고 전도하는데 잘 안 되고 또 말도 이제 배우는데 힘들고 뭐 털어놓을 곳은 별로 없고 막 이럴 때 한번 펑펑 울면서 한번 정말 하나님 앞에 이렇게 부르짖어 기도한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 정말 건강한 사람 다 어디 갔습니까? 정말 튼튼하고 똑똑하고 능력 있는 사람 다 어디 가고 저처럼 약하고 겁도 많고 이런 사람 이렇게 부르셨습니까? 이렇게 근데 막 눈물도 나고 그랬는데 그러다 갑자기 제가 한 가지 깨닫게 된 게 있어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정말 어렵고 힘들고 외로운 거는 사실이에요. 그건 팩트. 거기까지는 괜찮은데 말을 하다 보니까 점점 점점 내가 너무 불쌍한 생각이 <laughs> 드는 거예요. 아우, 난 너무 힘들고 난 너무 안 됐고 막 이런 생각하다 보니까 자기 연민에 빠지고 자기 불쌍한 생각이 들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그때 저에게 이렇게 빨간불이 들어오게 하신 것 같아요. 여기까지 정말 삐용 삐용 이렇게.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아, 이게 정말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서 이렇게 자기 연민으로 빠지게 되는 요 과정, 여기가 정말 위험한 때구나. 그래서 제가 그때 다시 회개도 했습니다. 하나님, 저는 어렵게 힘들기는 하지만 저는 절대로 불쌍한 사람이 아닙니다. 제가 뭐가 불쌍합니까? 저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로 제가 거듭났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제가 자원해서 여기 온 사람인데 하나도 저는 불쌍한 사람이 아니고 저는 정말 너무나 영광스럽고 자랑스러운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때 경험했던 것이 너무 소중한 그 순간이었어요. 제가 다시는 그 이후에 이렇게 연민에 빠진 적은 없는 것 같아요. 빠지려고 그럴 적은 참 많이 있어요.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정말 포기해야 되나, 그만해야 되나 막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있고 못할 것 같은 생각도 들었지만 그럴 때마다 주님께서 그때 그 순간을 기억나게 해주셨어요. 너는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녀이고 예배자이고 백성이고 그리고 이 놀라운 복음을 전하는 그런 정말 부르심을 받은 자라는 그런 정체성의 확신을 다시 한번 가지게 될 때마다 다시 일어날 수가 있었습니다. 싱글 선교사들이 제일 중요한 거는 내가 누구인가를 제대로 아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얼만큼 잘할 수 있는가 보다는 얼만큼 주님을 더 의지하고 있는가, 얼만큼 주님을 잘 따르고 있는가, 얼만큼 주님과 더 친밀하게 지내는가. 그것이 싱글 선교사가 건강하고 장기적으로 성공적으로 살 수 있는 비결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땅에 싱글들이 참 많습니다. 여러분, 정말 이 젊음을 지금 여러분 어디에 쏟고 계십니까? 이 복음을 마음에 품고 있는 분들, 특별히 여러분들 이 나라뿐만 아니라 정말 이 복음을 필요로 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지금 여러분의 그 젊음을 정말 하나님 가장 젊을 때, 가장 여러분이 건강할 때 여러분의 몸을 하나님께 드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평생 싱글로 살라는 법은 없어요. 제가 많은 싱글들을 봤는데 지금 현재 선교지에 가서 배우자를 만나서 함께 가정을 이루고 하는 분들도 많이 봤습니다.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세요. 싱글로 헌신했다고 해서 평생 싱글로 살아야 된다는 법은 없어요. 그러나 여러분 두려워하지 말고 주님의 부르심을 들었다면, 또 주님이 많은 분들을 지금 부르시고 계시는데 주저하지 마시고 결단하시고 여러분의 몸을 하나님께 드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통해서 놀라운 수많은 영혼들이 주께 돌아오는 일에 귀하게 사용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